숨어있는 매복치는 혼자 외로워서인지 주변에 있는 착하고 건강한 친구들, 즉 인접 치아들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가만히 내버려 두었을 때 아주 심각한 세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, 첫 번째, 바로 옆에 있는 건강한 치아의 뿌리를 녹여버립니다. 매복치는 잇몸뼈 속에서 서서히 움직이면서 바로 앞에 있는 멀쩡한 치아의 뿌리를 압박하고 흡수시켜서 말 그대로 녹여버릴 수 있습니다. 앞니의 뿌리가 다 녹아버리면 매복치 하나 때문에 그 건강했던 치아는 결국 힘없이 흔들리다가 빠져버리게 되는 거죠. 매복치 하나 때문에 애꿎은 옆 치아까지 잃게 되는 너무나 비극적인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. 둘째, 턱뼈를 녹이는 물혹을 만듭니다. 모든 치아는 치낭이라고 하는 주머니에 둘러싸여 있는데요. 그런데 매복치의 경우 이 치낭 안에 물이 차올라서 점점 커지면서 단단한 턱뼈를 마치 동굴처럼 녹여버리는 거대한 물혹으로 변할 수 있어요. 물혹이 너무 커지면 턱뼈가 부러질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상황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극심한 염증과 통증을 유발합니다.